저희가 무슨 요리를 해볼 거냐면요. 일단은 짜파게티예요. 근데 지금 몰라요.
금덩이 카드가 있습니다.
비율. 아니 근데 혹시 몰라. 왜냐면 이게 은근 더 맛있을 수도 있어. 뭔 말인지 알지?
아, 맞아요. 단맛, 단맛.
어.
그 정, 정우야, 나 그 족욕 좀 하게
어.
안녕.
족욕 좀 준비해줘.
족욕이요.
어, 발.
알겠습니다. 지금 지금 물 데우고 있거든요.
화상 입긴 하지 말고 그냥 그 따뜻한 물로.
에?
너무 그 발 화상 입을 정도로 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 제 기준으로 따뜻하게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스프 먼저 안 넣네요.
형은 면부터 넣어 항상. 그리고 후레이크를 이렇게 곁들여준다는 마인드.
오.
그리고 항상 뒷정리는 깔끔하게. 일반 면들보다 부피가 좀 더 커요. 그래서
더 오래 익혀야
이해했어? 아,
충분히, 네,
되구나.
못 익었어. 아, 씨.
나 이해했어.
충분히 여유를 가지고
응.
그냥 이거 길 만드는 거지.
익히시면은 여러분 요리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테리 형,
꼬들면
어?
테리 형, 천러.
어.
어때?
약간 덜 익은 거.
어, <laughs>
약간 덜 익은 거.
어, 탱글, 탱글탱글한 거.
망했다.
아니야 아니야.
어.
아 지금 이것도 충분해. 왜냐면 짜파게티 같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면이 빠르게 익지 않습니다.
아, 괜찮아요.
괜찮아. 이거 어차피 졸이면서 내가 봤을 때 어, 핫초코.
맞아. 어차피 핫초코 넣을 거니까. 어, 여기다가도 할까요?
여기다. 오케이.
고정캠.
자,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물이 어느 정도 있던 게 증발이 되기 때문에 시도.
안 보여준 것 같... 맞아요. 아, 제, 제, 제가요? <laughs> 아, 내가 약간 막 나중에 막 독 타는 것 같잖아요. 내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스톱, 스톱. 형이 한번 조금만 먹어.
형이 한 가닥 먹어볼게.
네.
제가 한 입 먹어볼게. 야 그냥, 야 그냥 이건 짜파게티잖아.
아, 그래. 먹자, 먹자.
그냥 짜파게티야. 맛있지?
진짜 너무 맛있어.
자, 끓여왔습니다.
아, 네.
먹어봐, 빨리 끓기 전에.
아, 잘 먹을게요.
심혈을 기울여서 끓였다고.
근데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 보이긴 한다.
아니, 정우 형 근데 요리 잘한다. 아니, 이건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
저예요.
면을 되게 잘 끓여. 오.
괜찮지? 근데 내가 좀 여기를 살짝 시도를 해봤어.
숙소에서보다 맛있는데?
아 그래?
응.
다행이다.
뭔 시도했는데?
그러니까 여기에 매직 스프를 하나 더 넣어.
너 침 뱉었어? 매직 스푼? 뭔데?
좀 더 짜파게티가 좀
아, 침 뱉은 건 좀 너무했잖아.
응.
달잖아요.
응.
좀 더 단맛을 추가했어요.
매직 스프가 뭐냐면
설탕?
뭐 그런 비슷.
아!
근데 다는 안 넣었어. 한번 넣어봐.
아, 뭔 핫초코야.
실험만 해봐. 근데 맛있지? 티도 안 나지?
근데 진짜 맛있어요.
어때 솔직히?
색깔도 비슷하고.
맛있긴 하다.
그지?
응.
나쁘지 않지?
나쁘지 않아. 나 진짜 이렇게 먹을까 나. <laughs>
야, 저거 가져가라.
아, 김치가 없었다. 아.
아, 김치 없는 거 좀 아쉽다.
김장 해올까?
파김치로 해줘.
이미 우리는 소원권을 한 개.
김치 갖고 왔거든.